그림과 같이 유리함수의 그래프랑 x축과 y축의 교점을 각각 A, B라고 하래요. 그럼 좌표를 먼저 찍고 갈게요. 얘는 x0이니까 3-k죠. 그래서 얘는 0, 3-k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요 a는 얘가 y가 0일 때 x값이잖아요. 맞나요? 그래서 여기 좌표는 일단 y가 0일 거고, 그럼 계산하면 y가 0이고, 그래서 0은 x-1분의 k 플러스 3. 그럼 이항하면은 x-1분의 k는 빼기 3, 역수 취하면 k분의 x-1은 마이너스 3분의 1. 그래서 x-1은 마이너스 3분의 k고 x는 1 마이너스 3분의 k 이렇게 나오겠네요. 그래서 1 마이너스 3분의 k다 라고 이제 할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. 이 그래프의 두 점근선의 교점, 예, 그리고 점 B를 지나는 직선, 그러니까 얘죠. 지금 요렇게 된 거 맞나요? 만나는 점을 P라고 하래요. 내린 점을 Q라고 하는데 이 유리함수는 대칭이잖아요. 요 점대칭 도형이죠. 그러니까 이 점을 여기 점근선 교점으로, 기점으로 점대칭 시키면 지금 요 길이랑 요 길이는 똑같단 말이에요. 요걸 기준으로. 맞죠? 항상 점근선 교점을 기준으로 대칭인 도형이니까. 그러면은 여기가 우리 1,3인 거 알잖아요. 그러면 여기 좌표를 알 수 있죠. 얘랑 이거 더하고 나누기 해서 1이 나오려면 여기에 좌표는 2가 나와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얘랑 얘 더하고 나누기 3이 나오려면 더하면 6이 나와야 되니까 얘는 3 플러스 k 지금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. 그리고 q의 좌표는 2,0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. 맞나요? 자, 그럼 이제 문제 좀 풀면 되겠네요. 첫 번째 기역, k가 1일 때 p의 좌표 1 넣으면 2,4 어때요? 맞다라고 할 수 있고, 다음 니은 k가 0에서 3 사이인 실수 k고 그때 직선 AB랑 직선 AP 기울기 합, 그러니까 요 기울기랑 요 기울기의 합을 한번 생각해 보래요. 그러면은 기울기를 한번 구해보면 되잖아요. 얘의 기울기는 x값 증가량 여기에서 요거 뺐다 하면 1-3분의 k고 y값 증가량은 똑같은 여기서 요거 빼면은 마이너스 3-k인데 요거 3배 하면 얘잖아요. 맞죠? 그래서 AB 기울기가 얼마예요? 그냥 빼기 3으로 고정이죠. 요거 기울기는 마이너스 3, 그냥 요거 k에 관계없이 마이너스 3이죠. 요 범위 내에서 지금. 됐나요? 그리고 요거 기울기도 똑같이 한번 생각해보면 x값 증가량은 요거 2에서 얘를 뺀 거잖아요. x좌표.
그럼 여기서 빼면은 1 플러스 3분의 k가 되는 거고 y값 증가는 여기서 요거 빼면 3 플러스 k인데 마찬가지 요거 3배 하면 얘죠. 그럼 나누면 3이잖아요. 3. 그럼 이거 기울기는 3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 이거 합치면 얼마? 0 어때요? 맞죠? 그래서 니은도 맞다라고 할 수 있고 k가 0에서 3 사이인 범위를 준 이유는 요게 0에서 3 사이여야지 얘가 여기랑 여기 사이에 존재할 수 있잖아요. 지금. 맞죠? 결국 얘가 0부터 1 사이인 부등식을 푼 거 정리하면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. 여기 x좌표가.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나왔고, 다 디귿 사각형의 넓이 P, B, A, Q 얘의 넓이가 자연수일 때 직선 BP의 기울기를 한번 구해보래요. 그러면은 사각형 넓이를 구하면 되고, 그럼 이 도형은 여기 사다리꼴에서 요거 세모 빼면 되잖아요. 그런데 요 사다리꼴의 넓이를 직접 구하도 되지만 이게 그냥 요 네모 넓이랑 똑같다라는 거 알겠나요? 왜? 대칭이니까 요 세모 뜯어서 붙이면 여기 들어올 거 아니에요. 쏙. 결국 여기서 요 네모에서 요 세모 뺀 거랑 똑같은 거죠. 요의 넓이는. 그럼 이 네모 넓이는 가로 2고 세로 3이니까 6 빼기 그 다음에 얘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 1 마이너스 3분의 k 곱하기 높이 3 마이너스 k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, 그럼 이거 정리하면 6 마이너스 그 다음 여기 3분의 1 빼주면 6분의 1에 3 마이너스 k의 제곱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. 맞나요? 그럼 얘가 지금 자연수 값이어야 되는 거고 지금 그러면 이제 얘가 자연수도록 하는 부등식을 만들어주면 되는데 k가 0에서 3 사이잖아요. 그러니까 문제 나온 범위 0부터 k가 3 사이를 이용해서 요 모양 만들어 보면 되겠죠. 그러면 여기서부터 빼기 k, 그럼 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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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하면 마이너스 3 k 0이고 그 다음에 3, 3, 3 이제 더해, 아니, 여기 빼기죠. 3, 3, 3 더해주면 0, 3 마이너스 k 그 다음에 3 이렇게 나오고 얘를 제곱하면 0, 3 마이너스 k의 제곱 9 지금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6으로 나누고 6, 6, 6 그 다음에 빼기 붙여주고 그러면 여기 빼기는 마이너스 1을 다 곱했으니까 부등호가 바뀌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요건 0이니까 0 바뀌고 마이너스 6분의 3 마이너스 k의 제곱이고 그럼 얘는 빼기 2분의 30 이렇게 나오는 거고 6을 더하면 6, 6 마이너스 6분의 3 마이너스 k의 제곱이고 얘는 2분의 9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. 근데 이거 자체가 뭐여야 된다고요? 얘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라 이 말이잖아요. 그러면은 요 범위 사이에 있는 자연수는 얼마? 5밖에 없죠. 5. 아, 그래서 얘가 5일 때를 한번 생각해 보라 이 말이고, 그럼 k를 구해야겠죠? 그럼 이걸 요거 자체를 이렇게 이항하면 얘는 6분의 1에 3-k의 제곱 빼기 1은 0이고 3-k의 제곱 빼기 6은 0, k제곱 빼기 6k 그 다음에 플러스 3은 0. 그럼 근의 공식 쓰면은 k는 방금 공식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잖아요. 그런데 여기 어디 사이? 0과 3 사이 있으니까 k는 3 빼기 루트 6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아, 그래서 k가 얘여야 한다라는 거예요, 지금. 요게 자연수열 조건은. 그럼 그때 BP의 기울기, 그럼 BP는 요 기울기고, 그럼 x는 2 증가할 때 y는 2k 증가했잖아요. 그럼 기울기가 그냥 얼마예요? 기울기가 k죠. 그래서 이거 기울기 자체가 k라고 표시되는데 k가 0과 1 사이인지 묻고 있는 거잖아요. 루트 6이 2점 얼마인 건 알죠? 3에서 2점 얼마 빼면 0점 얼마. 얘도 맞죠? 그 정답이 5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